호텔에서 좀 쉬다가 어제 이제 진일이 형 일 마치고 저녁 먹자 해서 나왔어요. 지금 형 기다리는 중인데 아마 곧 도착하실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6시 35분인데 아직도 해가 쨍쨍합니다. 해가 한 8시 정도 돼야지 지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더 드셔야죠. 선물 드린 건데 지금 햇빛에 끓이고 있는 거 아니죠?
그니까 아씨 어제 안 집어넣어가지고.
형님 원래 홍삼은 좀 끓여 드셔야 됩니다.
홍삼 대표 먹어도 된다.
네, 데워 드셔야 됩니다. 하루가 왜 이리 빨리 가는지 모르겠네.
어디 갔다 왔는데 오늘?
저쪽으로 갔다 왔어요. 하버브릿지, 오페라하우스, 시드니 천문대, 그리고 달링하버 다 걸어갔다 왔어요.
응. 아, 많이 걸었네.
피곤해 죽겠어요 형님.
씨.
중간에 똥 마려워가지고 시급했어요.
어디 건물에 들어가야지.
교회에 들어갔어요.
교회?
예, 그 천문대 밑에 교회가 하나 있던데 진짜 그거 없었으면 저 바닥에 쌌을 거예요. 지금 종교를 바꿀까 싶습니다, 교회로. 형 신현준 느낌도 좀 나는데요?
많이 들었어. 그 때문에.
<laughs> 잘생기셨네요.
본다이에 원래 1호점이었거든? 허리케인 그릴스라고. 이거 시드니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야.
허리케인, 본다이 허리케인입니까?
응. 아, 립 전문점인데 여기가 예전에는 구멍가게였어.
네. 네.
본다에 한 개 있었는데 지금 시드니에 5개 생겼나?
거기까지는 한 40분 정도 소요 예정입니다. 영국 사람들이 넘어와서 이쪽 문화가 시작되다 보니까 영국이랑 비슷한 게 진짜 많습니다. 지명도 영국이랑 똑같은 지명도 많고, 여기 주 이름도 심지어 뉴 사우스 웨일즈지. 그러니까 웨일즈의 새로운 뉴 사우스 웨일즈란 거잖아요. 그냥 건물 건축 양식들도 비슷하고 문화도 비슷하고 되게 비슷해요, 보면은. 와, 좋다. 작은 해운대 같은데요, 달맞이? 여기는 다 한 번씩 들어보셨죠? 호주의 본다이 비치입니다. 본다이 비치. 본다이 해변이라고 불리고 진짜 예쁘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좀 해운대에 있는 달맞이 느낌 좀 나고요. 여기는 저기 서퍼들 많이 보이잖아요. 서퍼들 보면은 <laughs> 송정 느낌도 좀 나고, 아까 우리가 저기로 올라갔다 왔는데 올라갔다 오는 건 송도 느낌도 좀 나요. 사실 제일 보고 싶었던 거는 저기 본다이비치 쪽에 있는 그 수영장, 아이스버그 같은 수영장이라고 있는데 그 수영장이 지금은 영업을 안 하나? 해가 넘어간다. 여기 뒤에 잔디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도 되게 여유로워 보이고.
그지.
형, 해운대랑 큰 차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한강이랑 해운대 해수욕장이랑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 본다이비치 앞에 허리케인 그릴스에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무조건 여기야. Rib이야. Rib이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
네.
Pork랑 beef랑 lamb이 있어. Beef가 제일 맛있어.
요게 rib이고 1kg랍니다. 형 1kg 맞아요? 요거는 fish and chips입니다. 딱. 자, 요렇게. 요게 형 아까 60불이었고 요게 20 한 6불이었나? 진짜 크죠? 되게 짭짤하게 맛있다. 우리나라에서 먹던 rib이랑 크기 자체가 다르다. 제가 먹어봐야 baby pork rib에서 아웃백에서 작은 거 먹었을 건데 요바 반만한 거 먹었을 건데 요거는 진짜 크다. 이만하네요. 요거는 fish and chips입니다. <laughs> 이건 나쁘지 않네요.
아, 왜 비린내가 안 나니까 우선.
괜찮은데? 이제 소스를 좀 더 많이 발라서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도 소스를 이거 엑스트라로 사고 싶더라. 한번 물어봐야 돼.
아쉽네. 방금 허리케인 그릴 앤 바에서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요렇게 먹으니까 132불 나왔죠, 형님. 호주 달러로 132불 나왔어요. 아, 배부르다.
팁은 안 주셔도 됩니다.
여기 본다이 비치는 잘못됐네. 형, 이 정도로 큰 해변이고 유명한 곳이면은 풍선 던지기도 좀 있어야 되고 야구공 던져서 나무 토막 떨어뜨리고 그런 걸 해야 되겠는데 여기에.
아, 하나 차릴까? 진짜.
호주는 밖에서 술 마시는 것 자체가 불법이라서 백사장에서 젊은 사람들이 돗자리 켜고 술 먹을 리가 없겠네. 그냥 근처 펍 가서 술 마시는 게 당연한 거겠네.
헌팅이 안 돼.
갈게 형님.
잘 연락해.
들어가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드니에서 3일째입니다. 오늘은 저희 형 블루마운틴 가셨어요? 블루마운틴 국립공원이라고 여기 시드니 근방에 있는 가볼만한 곳이 있다 해서 형이랑 만나서 가려고 출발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차로 1시간 9분? 한 78, 9km 됩니다. 오늘 지금 온도가 최고 기온은 35도로 예상되어 있고 지금도 33도쯤 되거든요. 지금 시간이 아직 12시 17분 18분인데 여기는 한국의 더위랑 급이 달라요. 너무 따가워가지고 자외선 지수도 너무 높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팔이 파닥파닥 선크림을 발라도 좀 타 들어가는 기분이고 엄청 따가워요. 형이 어떻게 버텨요?
다 탔잖아, 그래서.
<laughs>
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원래 갑자기 왜 비야?
무슨 비가 이렇게 빗방울 이렇게 굵게 와요. 지금 비구름을 지나고 있나 보다. 아, 맞네요. 딱 위가 비구름이네. 아, 나 이번 여행에서 좀 비를 몰고 다니는 타입인가?
죽겠다.
Doesn't make you smart.
비 그치면 갈까요?
It seems your heart just needs a fresh start.
조금 끝이 가자. 이거 오래 오진 않을 것 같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 좀 그치면 가보겠습니다.
High, higher than
비가 좀 잦아들어서 차에서 내렸어요. 여기서 링컨스락까지는 걸어서 한 300m 되는 것 같네요. <laughs> 형 전등 소리 아니에요 이거? 왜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
내 얼굴에만 자꾸 파리 갖고
형, 제 온몸에 파리가
뭐 먹을 거 있다고 얼굴을 자꾸 달려들어.
왜? 파리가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나한테.
아니 지금 파리와의 전쟁이다. 여기 파리의 천적이 없는갑다. 형, 한 몇십 마리 돼 보여요.
진짜?
예.
아, 저 옆에 사람 가가지고 붙여주고 오세요.
<laughs> 갑시다. 이제 가서 들어야 되겠다.
저기도 많은데.
이야, 멋지네.
짜잔.
우와, 오 무서워. 아, 저렇게 사진 찍는 거구나. 드릴라 했는데 저분들도 이미 파리가. <laughs> 형, 촬영을 못하겠다. 파리가 너무 많아서. 잘생긴 사람한테 이러는 거예요? 오, 소리가 너무 소름 돋는데?
이게 물진 않겠지만 기분이 더럽네. 저기 포인트입니다. 저 찍다가 한두 명 갔을 것 같은데.
형, 파리에 체념했습니다.
파리, 파리. <laughs>
아무렇지 않게 자연과 하나로 생각하기로 했어요.
아니, 나 이런 것도 처음인데 파리가 왜?
<laughs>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만 이런 게 아니야. 근데 안 씻어서 이런 건 아니야 진짜.
그거 씻은 지 얼마 됐다고. 그냥 그 겸허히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앉아 있네. 무서워?
저런 거 외국에 해외 토픽 보면은 관광객들이 꼭 저런 데서 찍다가 떨어져 죽잖아요.
저까지 기어서 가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뻘짓하다가 가시는 분이 있다니까.
아, 지금 코끼리 코 돌면 안 되겠다. 이따 어지럽겠다.
위험해. 우리 규빈이 지금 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우,
하지 말라는 건가?
어우, 저기는 난리 났네. 규빈아, 너 신발 저기서 벗겨지는 거 아니야?
아니, 일부러 뒤로 했어요. 아까 말하고 했는데 이미 형 만반의 준비를 끝냈어요. 형이 여기서 저 찍어주신다고. 나 여기도 못 갈 것 같은데?
오케이. 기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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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핸드폰 떨어뜨리면 어떡하지? <laughs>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말고 엉덩이부터 가야지. 다리부터.
와, 대박. 배가 좀 나온다. 아니 근데 지금 자세가 너무 어색해. 뒤로 넘어가 있어. 앞으로 좀. <laughs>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자세가 너무 어색한데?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봐, 뒤에서 갑자기 돌풍 불어봐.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잠깐만. 어, 좋아 좋아. 어우, 아니 무섭다 야.
그만할까요?
<laughs> 그만.
나 진짜 무서워.
아, 앞에 한번 봐. 그냥 팔 내리고. 어. 아우, 야, 됐어.
형, 저 뒤에서 졸라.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발이 다
어휴, 나 보는 내가 더 그렇대. 야, 하늘하고 그냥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남긴다. 너무 아깝다. 오케이, 뒤로 기어 나오세요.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야, 이거 찍다가 죽겠다 진짜. 무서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못 있겠다 진짜. 무서워요. 아, 근데 구름 멋지다. 형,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가지 말고 일로 오세요. 예? <laughs> 예? 일로 오세요, 형님.
어.
소중한 손 꽂고 어디 갑니까? 바람 부는데.
갑자기 돌풍 확.
너무 무섭더라.
다리는 왜 저러고 있는 걸까?
파리는 없어진 것 같아요. 바람이 부니까.
바로 많이 불었어.
둘 중 하나네. 파리를 참거나 바람을 참거나. 아, 형.
날씨가 좋았다 해야 되나?
환상적인 경험 있네. 한 10분만 늦게 왔으면은 <laughs> 사진 찍는데 줄 한 시간 설 뻔했다.
줄 서. 그래, 파리 다 털고 타.
있어요, 등에?
아니, 최대한 나불거리면서 타.
알겠어요.
아!
일단 파리 좀 털고 타겠습니다. 한다!
안 따라 들어왔지?
안 들어왔죠?
<laughs>
한 마리 정도는 어쩔 수 없었다.
안 따라 들어왔겠지? 와, 파리 씨가 돌았네 진짜.
여기 링컨스락 구경 잘하고 차에 잘 탔고, 네, 다음 스팟 세자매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세자매봉으로?
출발. 여기는 아까 거기에 이어서 두 번째 스팟인 시스터봉? 형 시스터였어요?
세자매봉.
쓰리 시스터봉이랍니다. 아까 거기가 좀 hidden spot이었다 치면 여기는 되게 관광지인가 봐요. 차도 엄청 많고 사람도 엄청 많아요. 심지어 파리도 많아요. 아까만큼 많아요. 뭐 먹을 거 있어서 내한테 자꾸 달라들지? 어떤 기분이냐면 소나 이런 가축들 있으면은 파리가 막 코에도 앉아있다가 <laughs> 얼굴에도 앉아있잖아요. 좀 체념하게 되네. 그 손짓 해봐야 뭐 나만 스트레스 받고.
예, 딴 사람들 팔이 안 보이는데?
<laughs> 우리 어디서 달고 왔나?
달고 왔나? 아이씨.
<laughs> 와, 이렇게 많다고?
와,
형, 어쩔 수 없이 인포메이션 한 번만 더 갖다 놔봅시다. 다리 좀 떼고 나가야 되겠다. 아까 거기랑 형 큰 차이는 안 나는데 느낌이 그냥 뭔가 좀 더 넓고 더 광활하다. 와, 야, 형 여기도 멋진데요? 저게 쓰리 시스터 봉이구나. 형, 저 쓰리 시스터 봉의 유래가 파파고로
다 영어네. 아, 그렇게 갖다 대면은 해석이 돼?
이제 다 되죠, 형님.
안 쳐도 돼? 와.
원래는 저기가 일곱 자매로 시작했어요. 유래가 그 옛날 원주시민 시대 때부터 일곱 자매로 유래됐는데 지금은 네 자매는 침식작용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세 자매밖에 안 남았습니다.
확실해?
확실합니다. 보이시죠? 세 자매.
아니, 잠깐 그렇게 검색하고 나온다고?
형, 여행 유튜버들은 이런 정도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저기 아래 보이시는 게 아마 네 자매 봉일 겁니다. 네 자매는 침식, 바람이 많이 부니까 침식작용이 일어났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게 세 자매. 세 자매도 간당간당하네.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
요만큼밖에 글이 안 나오는데.
아, 말을 풀어나가는 건 재주죠.
아,
형, 우리가 봤던 데가 어디쯤이에요 아까? 여기서 보이나? 저쯤 되나?
그럴 거야.
와, 근데 형, 저 멀리도 보이는 지평선이 다 블루마운틴이에요.
알 수 없어. 그지? 진짜 끝이 없다니까, 여기서. 나,
야, 이 산 겁나 크네. 속리산 국립공원, 설악산 국립공원이 국립공원이 아니네.
에이씨, 남북한 합친 길이라니까.
이 산만 남북간 합친 길이라고.
그럼 1200km인데.
와, 블루마운틴 국립공원은 와, 미쳤네, 미쳤어. 자연의 위대함이란. 여기서 보면은
규빈이보다 여자분이 키가 더 크네.
능선들이라 그러나? 이런 능선들을 다 알려주는 거예요. 요거 남미에 가면 저런 지대들이 많은데 산만 높이 높게 올라서게 돼가지고.
비켜봐. <laughs> 어디 갔어? 아.
갑시다 이제.
왜 주차요금 1시간이나 냈는데 벌써 가?
한 시간에 얼만데요 주차 이거?
8불.
8불 환불 안 돼요?
몰라, 30분만 끄고.
형 구경 좀 하다 갑시다. <laughs> 여기
30분만 끄고 싶었는데.
view가 좋은데. 여기 좀 더 볼까요? 설명 더 해드릴까요? 아니요, 설명 끝났습니다. 형 못 찍으시는 건데 근데 자꾸.
아, 그래? 아, 길로 가는 거 아니었어?
<laughs>
근데 쟤들 가는 대로 가야 또 세자매봉 사진 찍는 데가 있긴 한데.
근데 형이 가이드를 잘못 해주셨다.
왜?
처음에 너무 멋진 데를 데리고 가줘가지고.
처음에 어디 갔지?
Lincoln's Rock.
아, 그러니까 거기 보면 다 원래 끝이야.
그러니까
두 번째는 재미없어 여기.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기랑 여기랑 차로 한 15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글로 가세요.
글로 가세요.
여기 뭐.
여긴 사람만 많고 주차 요금 내야 되고. 이젠 카메라까지 나한테 넘기고.
여기 있는데?
아, 예. 아, 제가 찍는 거 오셨습니까? <laughs>
아니, 그냥 카메라로 봐서 뭐 찍는지는 몰라.
아, 그 밑에 학생들 구경 좀 했어요.
아, 그냥 세자매봉 찍고 있어.
각도를 좀 앵글을 이렇게 하셔야지 <laughs> 형이죠.
아니지, 정확하게 이렇게 옆에 화장실 깨끗한지 한번 가보고 와. 나 안 가봐서 모르겠다.
제가 먼저 선발대.
응, 응.
제가 형 화장실 더러우면 절대 안 쓰거든요.
나도 밖에서
근데 전 손만 씻을 거라 가지고 손 씻고 선크림 좀
저 또 아까 전에 거기서 봤던 한국 분들 여기 다 오셨다 또 지금.
코스네요.
어,
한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이분들 그 묵언수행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지.
어떻게 말을 한마디를 안 하노?
오기 싫은데 왔나 봐.
이미 좋은 데를 가보고 이제 오니까. 세자매봉 보고 왔습니다. 처음에 너무 멋진 링컨스 락을 보고 와서 감은 좀 떨어지긴 한데 여기도 펼쳐지는 이게 진짜 장관이에요.
여기 오신 분들은 링컨스락 저기 있는지도 모른다고.
파리가 많은 건 괜찮은데 좀 전에 화장실 가서 손 씻고 오면서 봤는데 화장실 안에 파리가 많더라고요. 그 파리들이 <laughs> 소변기 대변기 앉았다가 내 얼굴에 앉는다는 거는 제가 소변기 대변기랑 동급인 거. 제 얼굴이 이제 저희 집으로 가나요? 시티로? 갑시다 형님. 또 오세요.
저 모퉁이에 강촌이라고 있거든.
여기는 리드콤이라는 한국인이 많이 사는 동네랍니다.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보니까 대부분 한국인들 같아요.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어? 이렇게 비둘기 많은 건 여기서 처음 보네.
비켜라 이씨.
응, 주차장이지만 비둘기 봐. 왜 이리 많아? 형이 왜 이래요 이 동네?
얘네 비키는 거 맞아? 비둘기 때문에 조금 멀리 대야 되겠다. 저 입구에 쟤들이 공격하는데?
맞아, 똥 쌀라. 그래, 오지 마라고 하는 거야? 다 제가 날려볼까요?
공격하는 거 아니야?
우와!
오. <laughs> 아니, 야, 그렇게 하면 날아가는 거야?
날라가요.
많이 해봤는데 솜씨가?
제가 다 날려볼까 한 번에? 와, 얘들아 대박.
단단한데?
무서워. 비둘기 진짜 무섭다.
파리랑 비둘기가 오늘
하, 날아다니는 것들을 징글징글하다. 근데 저렇게 남의 차 위에 올라와 있고 그런 건 처음 본다.
차 위에 비둘기가 있는 건 또 희한하네.
그래. 고기랑 찌개랑 저는 소주 한 병 이렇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 식당 안에 뭐가 매웠는지 눈도 엄청 따갑고 콧물도 조금 질질 나오는데 형 괜찮아요?
눈 따가워.
눈 따갑죠? 그래서 좀 부랴부랴 나온 것도 없잖아 했어요. 아직 시간이 이르긴 한데 호텔 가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벌써 여행이 한 열흘이 넘어가는데 열하루째인가 열이틀째인데 피곤도 하고 내일은 숙소를 이동하는 날이라서 호텔 들어가서 좀 쉬다가 편집도 좀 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밥 잘 먹었습니다. 내일 봬요. 내일 봬요.